<laughs> 이건 처음에 웃긴다.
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, 다른 사람과 달라도 난 소중해.
넌 소중해. 아빠, 할, 어, 하늘, 아빠 초등, 초등학교 하고 있어.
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,
진짜? 어머, 어머.
봐봐, 에, 에,
우와,
하나님의 형상 닮아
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진짜 대단한데?
난 소중해.
너무 잘해.
이거 유치부 거 아니죠, 이거?
이거 초등학생 거예요.
어머, 엄청 어려운데?
비교하지 않아요.
어떻게 잘해, 이렇게?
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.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충성하며 살아갈래요.
우와. 어렵지 않아, 하늘아?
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,
할, 할 잘한다 해봐요.
다른 사람과 달라도 난 소중해.
아니, 너무 잘한다. 최고야. 진짜. 동작 하나하나 너무 섬세하게
하나님
다른
잘하는데.
내게 주신
친구들도 해봐요.
이야, 하나님 진짜
데려와서,
나만의 모습,
잘한다.
데려와서 해봐요, 엄마.
이 우리들이 보고 있어.
하나님의 형상 닮아 난 소중해.
데려와, 우리들 데려와서 해봐요.
여기서 본대.
아니, 아니, 데려와서 해보라고.
응. 다 끝나면.
비교하지 않아요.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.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충성하며 살아갈래요. 비교하지 않아요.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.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충성하며 살아갈래요.
하나이 또 집 새로 바꾸려 이거 해야 돼.
집 새로 바꾸려면? 무슨 집?
어, 더 멋진 집이에요. 그 다음에 율동을 많이 해요.
멋진 집을. 어,
건강해져서 하나님을 좋아해서 집을 또 큰 걸 바꿔줘야겠다.
어.
오, 바꿔준대.
아, 진짜? 하나님이 찬양하면 축복해 주셔서 큰 집 갈 수 있어?
우리, 우리 엄마도, 우리 아기들도, 돼지도, 하나님 엄마도 다 박수해봐요.
박수! 모두 하느님 박수!
엄마 같이.